아, 아, 안녕하세요. 오늘 적시기로 한 날이죠? 저 안주를 굉장히 일찍 시켰거든요? 여섯 시에 시켜서 얘네 지금 다 식었긴 했는데 근데 뭐 상관없어. 꼬치구이 시켰어요. 그리고 국룰의 어묵탕. 국룰의 어묵탕 근데 너무 양이 <laughs> 많아서 지금. 방제 뜻이요? 노래 가사예요. 제가 방탄 팬인데 디오니소스라는 노래 가사예요. 그냥 취해 마치 디오니소스, 한 손에 술잔 다른 손에 들티소스 그런 거지. 저는 저희 장미가 선물해준 장미 포도주를 마시려고 합니다. 그 아직도 있냐고? 못 마셨지. 제가 술을 잘 입에 안 대요.
지금 당장 한 잔.
오케이. 와우. 이거 뭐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 할아버지가 포도주를 잘 담그셔. 헉, 진짜 맛있다. 아니 이거 술 막 세거나 그런 건 아니죠? 근데 그거 잘 안 취해요. 아, 다행이다. 그럴 줄 알고 진로를 또 제가 준비해왔거든요. 저희 어머니 그거 안 취한다고 소주 타드심. 그럴 줄 알고 내가 소맥잔도 준비해왔지.
내일 출근이지만 일단 먹고 생각한다.
나 내일 아침에 나가야 되는데 나 우선 일단 마시고 보려고. 원래 뭐 이런 거는 내일에 나한테 맡기지 않나. 근데 저도 진짜 걱정인 게 스트리머가 좀 술을 마시고서 해롱거리고 재밌어야지 뭐랄까 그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자서 갑자기 내가 여러분들 근데 저 졸려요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야. 그때 계속 말 시켜야 돼 진짜. 나도 내 의지가 있는 한 계속 말을 할 건데 제가 만약에 진짜 잠들 것 같으면 여러분들 진짜 영도 킬게요. 그러기 전엔 얄짤 없어.
잠시 후.
이거 듣고 술 깨라야.
어, 저 약간, 약간 가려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거 듣고 술 깨라 얍을 들었는데 이거 듣고가 뭔지 몰랐어. 뇌가 둔해지는 것 같아.
오, 영도 틀 때가 될 건가?
아, 아직 아닙니다. 아직. 짠하겠습니다. 에? 영어 금지?
무슨 피자 좋아하세요?
음... 고구마? 뭐 아니면 불고기? 조화롭거나 달달한 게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
무슨 칵테일 좋아하세요?
술은 뭐 다 너무 좋지. 종류 상관없이.
취해서 필름 끊기면 어떡해?
끊겨본 적이 없어요. 진짜 신기하죠?
내 저의 정신머리요. 끊겨본 적이 없달까.
휴대폰 종류가 뭐예요?
근데 이거는 솔직히 고유 명사잖아. 근데 언급할 때 갑자기 영어 말했다 이렇게 말할 것 같아서 굳이 언급하진 않겠습니다. 네, 은하 이십이 번째입니다. <laughs> 순수 은하 이십이 번째. 아, 나 손가락을 베었는데 어디에서 베인지 모르겠어. 근데 왜 이렇게 아...
밴드 붙이세요.
네, 반창고 나중에 붙일게요. <laughs> 예! 우후! 근데 이상하게 술 마시니까 머리 회전이 더 빠른데? 돈 계산에는 잘 굴러가. <laughs> 짠.
잠시 후.
졸리군. 으어, 자는데 정신 차려. 우와, 눈 감으면 안 되겠다. 눈 무조건 떠야겠다. 눈 무조건 떠야겠다. 눈.
피곤하실 테니 제가 대신 잠들어 드리겠습니다.
어, 아니요, 아니요. 자러 가지 말아요. 여러분들, 스테이. 자러 가지 마시오. 저도 졸리긴 하지만 조금만 더 힘을 내보시오. 여기서 외로운 친구들 있어? 외로운 친구들? 저는 너무 외로워요. 자희님, 진짜 혼자 있는 건 이젠 싫어요. 그런 분들은 현실을 좀 인지하세요, 여러분들. 현실을 도피를 한다고 모든 게 다 해결되지 않습니다. 인생이 호락호락하고 내 맘대로 다 되는 거였으면 그걸 인생이라 부르지 않았겠죠. 헤헤, 인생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put your hands up. 이야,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위안을 받습니다. 저도 인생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생각에서 부르는 거야. 여러분들, 인생이 호락호락하지 않고 내 맘대로 되지 않지만 우린 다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. 맞서 싸우고 있어요. 우리 용사들에게 짠. 후후 후. 야, 취한 연기 잘한다 그러는데 취한 연기를 할 거면 진짜 철판에 한 삼천 개는 깔아야 돼요. 이게 진짜 완전 부끄러운 짓을 하는 것 자체로 취한 연기를 하는 건데 그 모든 걸 다 아니꼽게 볼 필요는 없어요. 지금 제가 다섯 시간 전부터 술을 마시고 있는데 이래도 안 취하면 비정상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의심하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. 어쨌든. 근데 이렇게 제가 채팅을 읽고서 말씀을 드리면 꼭 대꾸를 안 하시더라고요. 아, 누가 그랬는지 아주 싹 입을 씻는, 아주 잘 봤습니다. 선생님, 두고두고 배우지 않겠습니다.
드립이었는데 실수였다고요? 아, 꼭 드립을 쳐놓고 이제 실패를 하면 그럴싸하게 포장을 하더라고. 어찌 이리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하는데 말을 가벼이 여기면서 내가 무슨 말을 했을 때 장난으로 봐주는 거는 그럴 수 있어. 그렇지만 그렇지 않아, 인터넷 세상은. 나중에 가서 드립이었는데 이런 말을 해도 추잡스러워 보여. 또 여기서 또 웃겨. 추잡스럽다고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장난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진지밤 이러는 사람들도 있어. 근데 나는 그게 너무 보기가 싫어. 다들 좋은 생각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어. 이런 시도도 저런 시도도 다 모두가 다. 특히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세돌 분들이 성공을 하셨잖아요. 저나 저희 팀원분들은 스트리머로서 성공을 한 사람들이 이쪽으로 뛰어든 거지만 이세돌님들께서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오디션을 보고 성공을 하신 거잖아요. 그럼 나는 새로운 루트가 열렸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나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버추얼에 대해서 아 맞다 이런 게 있지 하는 마인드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어. 왜냐면 이런 시도를 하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거고 성공한 사례가 이례적인 거예요. 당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또한 꿈을 가질 수 있었어요. 그분들을 보고서. 그래서 한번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다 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많은 스트리머분들이 고군분투할 거예요. 내가 먹고 살 궁리를 하면서도 내 팬들은 챙기면서도 굉장히 다양하게. 그래서 저는 좀 많이 생각했었어요. 아, 이렇게 유튜브나 스트리머가 이렇게 어려운 건 줄 알았으면 다 진짜 뛰어들지 말걸 하고 생각한 것들이 정말 많았죠. 근데 뭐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해 주시고 하기 때문에 열심히 힘냈었어요. 너무 고마워서 여러분들이 저를 인정해 주시고 감사하게도 방송을 봐주시고 팬덤이라는 무언가가 생김으로써 힘이 생겼잖아요. 견자희란 이름에. <laughs> 뭐 어찌됐든 그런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어, 정말 어, 많은 힘을 정말 좋은 힘을 얻어갑니다. 너무 감사하고 <laughs> 제가 불러서 미안한데 너무 고마워요. 이에 대해서 제가 얼마나 고마운지 아무도 모를 거예요. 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어, 오늘은 이 윗옷을 빨아야겠어요. 콧물 범벅이네요. 어, 세상에. 음, 제 이 친구는 가망이 없어요. 빨래통 속에 들어가게 될 친구예요, 이 친구는. 너무 재민이같이 말을 하는군요, 제가. 그치만 좋겠어요. 참으면서 말을 하면 어쩔 수가 없군요.
어쨌든 여러분들. <laughs> 어쨌든 좋아하는 게임을 하든 안 하든 그걸 봐주고 지켜봐주고 채팅 하나 쳐주고 응원해준다는 게 진짜 많이 힘이 되거든. 그래서 너무 고맙고 때문에 늘 열심히 할게. 어쨌든 마음을 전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는 코가 너무 맹맹하게 맥혔군요. 코가 너무 맥혀서 코 맹맹한 소리가 나는군요.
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